나 뭐지? 나 무슨 아이돌인가?
サインお願いしていいですか？
もちろん。
아, 저 공이 우둘투둘 뭐야?
試合頑張ってね。
야동에 나오는 것처럼 생겼어.
けって。じゃあ今夜シュート決めたら。
우둘투둘해요. 에. 아, 주인공 유명한 사람 같은데 뭐 경호원도 없이 이렇게 다니냐? 선수라고? 선수라는 게 호빠 선수란 뜻이에요. 뭔 선... <laughs> 아, 무슨 소, 무슨 소리야? 선수라는 게? 아, 나 무슨 아이돌인 줄 알았어. 생긴 게 너무 아이돌 그 느낌이라. 아니, 물속에서 어떻게 저렇게 서전트 점프가 저기까지 올라가냐? 어, 총알. 오이. 야, 서전트 점프 달인. 미쳤다. 아, 서전트 점프는 달인인데 팔힘은, 팔힘은 없어. 상체 운동도 좀 하지. 어, 막 올라간다. 아니, 건물은 막 위로 올라가는데 사람은 안 올라가?
いいんだな。
왜, 왜, 왜 중력이 지조대로야? 사람은 아래로 내려가려 그러고 건물은 위로 올라가네?
覚悟を決めろ。
<laughs> 아니, 아니, 무슨 원리로?
他の誰でもない。
<laughs> 아, 건물 한정 중력? 뭔 상황이야, 지금 진짜.
お前の物語だ。
아, 아론! 어떻게 된 거야? 뭐, 뭔, 아직 올라가고 있는 건가, 주인공도? 빨려 들어간 거 같죠, 지금? 둘 다?